공 만학도와 함께하는 최종 마무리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이 개년차 어, 총 사 회 문제를 유형별로 번호별로 살펴봅니다. 마라톤님들을 위한 마무리 과정이에요. 기출문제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 문제는 꼭 풀어보시고 오세요. 예, 이 글, 예, 상세 보기란에 링크도 걸어놓고, 걸어놓고 댓글란에도 걸어놓을 테니까 혹시 공부 안 하신 분들은 예, 지난해 이 년차 문제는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년도와 이십일 년도 문제 십칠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살펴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와 이 회 십칠 번 문제 보십시오. 광고문의 내용과 예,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찾는 문제예요. 일치하지 않는 거. 조금 어렵죠. 앞에, 어, 앞에 부분에 사, 오 번, 오 번 정도 있었나요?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데 유형은 비슷해요. 보겠습니다. 천천히 보세요. 일 번 줄이 여섯 개 있는 기타이다. 자, feature 특징이란 말이고 is a guitar with a six string. 얘가 줄이란 뜻이에요. string이 여섯 개의 string 줄을 가진 기타. 이거 맞습니다. 이 번 새 것이라 완벽한 상태이다. 이거 보세요. 컨디션이 상태인데요. 상태. It is used. 그것은 중고라는 뜻입니다. 중고. 새 것이 아니고 중고입니다. used 사용된 겁니다. 하지만 좋은 상태 안에 있어요. 완벽한 상태. 중고이고요. 뭐 완벽한 perfect 그런 건 아니고 얘가 틀렸습니다. 삼 번 중고예요. 백오십 달러에 판매된다. Price one hundred fifty dollars, 백오십 달러. Original price 원래 가격은 판매 이제 구입한 원래 가격은 삼백오십 달러였대요. 백오십 달러에 판매되죠. 사 번 전화로 문의 가능하다. Contact 연락. If you have any questions, 어, 어떤 질문이 있으시면 call me at 뭐, 뭐 공일사에 사삼육오 팔칠공사 뭐 이리 전화해라 이 말이죠. 전화로 문의 가능하다. 새 것이다. 완벽한 상태다. 이런 말 좀 틀린 겁니다. 됐죠? 십칠 번. 자, 일치하지 않는 거죠. 네 개 중에 세 개는 일치하는 거예요. 일 번. 초보자만 만 참여할 수 있다. 여기요. Only beginners can participate. 얘가 초보자예요. 오직 초보자만 가능하죠. 예, participate 참여하다. 맞고요. 이 번. 오전 열 시에 시작해서 오후 다섯 시에 끝난다. We'll start at ten A M and finish at five P M 오전 열 시 시작, 오후 다섯 시 끝남. 음, 맞죠? 삼 번 점심은 제공되지 않는다. Lunch will not be served. 점심은 이가 제공하다의 음식 따위를 제공되지 않을 겁니다. 맞네요. 사 번 비가 와도 경기는 진행된다. 비 와도 계속한대요. 여기 보세요. If it rains, 만약 비가 오면 the competition will be cancelled 했어요. 비가 오면 대회는 취소될 겁니다. 게, 경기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에요.
여러분 어때요? 이 검정, 고졸 검정고시의 첫 번째 나와 있는 이런 안내문보다 조금 더 어렵죠? 한 칸 한 칸 살펴보셔야 돼요. 아셨죠? 예. 이천이십사 년도 볼게요. 역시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죠. 어. 이, 이 선택지 보면 네 가지 중에 세 가지는 일치하는 거고 하나만 틀린 거예요. 그래서 선택지부터 보시는 겁니다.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한다. 오전 열 시 평일 오후 아홉 시까지. 여기 보세요. Open times, 개방 시간이죠. Monday to Friday, 월요일부터 금요일, 얘가 평일이죠. 어, ten 에이엠 오전 열 시 to nine 피엠 오후 아홉 시. 이게 맞네요. 그 다음에 이 번 상급자를 위한 수업이 준비되어 있다. 상급자. We provide, 우린 제공합니다. 네, 수업. Lessons for beginners only. Beginner라는 말이 나왔죠. Beginner, 초보자만들을 위한 수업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상급자를 위한 수업은 없어요. 예, 틀렸어요. 삼 번 하루 네 시간까지 무료 주차가 가능하다. 무료 주차, free parking 있어요. 무료 주차. Up to는까지예요. four hours a day, 하루에 네 시간까지 동안 무료 주차 된다. 이 말 맞고요. 네 번째, 적절한 신발과 옷이 필요해요. 여기에 있습니다. Proper shoes and clothes are required. Proper가 적절한 뜻이에요. 적절한 신발과 옷이 are required, 필요로 되어집니다. 요구됩니다. 이 말 맞습니다. 정답은 요거, 상급자를 위한 수업 없습니다. Beginners only, 초보자만을 위한 수업입니다. 됐죠? 음, 작년도 이 회차요. 동아리 안내문인데요. 일 번. 매주 화요일에 참여할 수 있다. 여기 보세요. Tuesdays at five p m in Mar- uh, Margaret Hall. 어, Tuesdays니까요. 화요일들이에요. 화요일마다 오후 다섯 시에 매주 화요일에 참여할 수 있네요. 어, 이 번. 댄스 경험이 없어도 참여 가능하다. No dance experience is required. 이런 표현 있죠. Be required, be required 필요하다는 말인데 여기서 no가 있으니까 필요하지 않다예요. 댄스 경험이 필요하지 않다. 댄스 경험 없어도 참여 가능하다. 그래서 맞습니다. 삼 번 동아리 가입 시 운동화가 제공된다. 근데 여기 보시면 bring your sneakers. sneaker, 얘가 sneakers예요. 살금살금 기어가도 소리 안 나는 그런 신발. 여러분의 운동화를 가지고 오세요. 제공되지 않습니다. 사 번 이메일로 추가 문의할 수 있다. For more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를 위해서는 email us at dancer 골뱅이 이메일 닷컴 이리 이메일 보내라. 이메일 추가 문의 가능합니다. 정답은 삼 번이었어요. 어이구, 어렵네요. 어려웠어요.
십팔 번 문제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 이 회 십팔 번 문제는요. 내용 일치 여부입니다. 일치하지 않는 거, 글에 대한 내용 일치하지 않는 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재는 이렇게 보여주는 경우가 이렇게 자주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번 중에 세 개는 맞고 하나는 틀린 겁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일 회 십팔 번 문제 Earth Hour 캠페인에 대한 설명과 일치하지 않는 거. 이 글의 소재는 Earth Hour 캠페인이고요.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하나만 틀리는 거예요. 자, 일 번. 호주 시드니에서 시작했다. 이게 Why don't we? Why don't you와 마찬가지로 얘는 권유 어, 제안하는 겁니다. 예, 아까는 why don't you 하게 되면 너 뭐뭐 하는 게 어때지만 we가 나오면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그 말이에요. Why don't we join the Earth Hour campaign? 음, 어, 별로 어, 해답에 도움이 안 되고요. It started 이렇게 나왔네. 그것은 시작했다. In Sydney, Australia in two thousand seven. 이천칠 년도 호주 시드니에서 시작했다. 맞네요. 그죠? 두 번째. 칠천 개 이상의 도시가 참여한다. These days more than seven thousand cities. 칠천 이상 도시가 around the world are participating, 참여하고 있어요. 칠천 개 이상 도시 참여 맞고요. 삼 번. 삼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열린다. 어, 계속 보시겠습니다. Earth Hour takes place. 어이구, 어려운 말 나왔어요. Takes place. 하지만 처음 나온 말 아닙니다. 예, takes place. 개최된다. 열린다 이런 말이에요. Takes place on the last Saturday of March. 삼월 달의 마지막 토요일에 개최됩니다. 뭐가? Earth Hour, Earth Hour 캠페인이 요것만 썼어요. 예. Takes place 개최된다. On the last Saturday 마지막 토요일 of March 삼월 삼월 마지막 주 토요일 맞네요. 일, 이, 삼이 맞았으니까 사 번이 틀려야 되는데 보십시오. 사람들은 그날 하루 종일 전등을 끈다. 마지막에 on that day 그날 그날에 people turn off 사람들은 끕니다. The light 전등을 from eight thirty p m 오후 여덟 시 반에서 to nine thirty p m 오후 아홉 시 반까지 한 시간이네요. 하루 종일 틀린 겁니다. 한 시간 동안입니다. 그죠? 십팔 번에 사 번. 하나하나 보시는 거였습니다. 해석도 돼야 되고 단어도 있어야 돼요. 자, 이천이십삼 년 이 회 볼게요. Santa, Santa Fun Run 설명을 일치하지 않는 거. 일 번. 매년 십이월에 열린다. 열린다. 어, The Santa Fun Run is held every December. December 십이월입니다. 매 십이월 달에 개최된다. 열린다. 두 가지 표현 나왔네요, 여러분. 어디 있어 여기? Take place 열린다. Is held 열린다. 두 가지가 열린다라는 표현입니다. 이번 기회에 외워놓으세요. 음. 일 회 때는 takes place를 보여주고 이 회 때는 is held를 보여줬어요. 둘 다 같은 표현입니다. 맞고요. 이 번 참가자들은 산타 복장을 입는다.
자, 두 번째, Participants wear Santa costumes and run five kilometers. Participant가 참가자입니다. 참가자는 입어요. 산타 costume, costume이 복장입니다. 산타 복장을 입고 오 킬로미터를 뜁니다. 산타 복장을 입는다. 참가자들 맞네요. 세 번째, 멸종위기 동물을 돕기 위해 모금을 한다 했네요. 모금한다. They run. 그들은 달려요. To raise money. 돈을, 이때 raise가 올리다가 아니라 모금하다예요. 그들은 돈을 모금하기 위해 뜁니다. 누구를 위한 돈? Sick, for sick children. 이거 멸종위기 동물이 아니고요. 아픈 어린 아동을 위해. 저 아픈 아이들을 위해입니다. 어, 아픈 아이들을 돕기 위해 돈을 모금하려고 뜁니다. 얘가 틀린 거죠. 멸종위기 동물이 아니고. 사 번. 모든 연령대의 산타를 볼 수 있다. You can see, 여러분들은 볼 수 있어요. 산타들을 of all ages, 모든 연령의 산타들을 볼 수 있어요. 이랬네요. 예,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조금 어렵네요. 그죠? 예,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와 이 회에서 십팔 번 문제는 어떤가 볼게요. 십팔 번도 일치하지 않는 거, 예, 이천이십사 년도 그랬는데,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에는 rice에 대해서, 이 회에는 Paradise Resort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자, 일 회차 문제 보세요. Rice, 쌀에 대해서 표죠. 일 번. 세계의 주요 작물 중 하나이다. Rice is one of the major crops in the world. 쌀은 중요한 작물, 세계에서 주요 작물들 중의 하나이다. One of the 복수명사, 뭐뭐들 중에 하나. 맞습니다. 이 번. 대부분의 아시아 사람들의 주식이다. 아시아 사람들 대부분. 이 번. Since introduction and cultivation, 이거 어렵고요. Rice has been the main food for most Asians. 이네. 쌀은 주요한 식량이었다. 주식이었다. For most Asians. 대부분의 아시아인들에게 주식이었다. 맞습니다. Main food 주식. 아시아 사람들 Asians. 대부분 most. 예. 세 번째, 아시아 국가에서 가장 많이 생산한다. In fact, Asian countries produce and costume, uh, consume the most rice worldwide. 사실 아시아 국가들이 생산하고 소비합니다. 가장 많은 쌀을 세계에서. 아시아 국가에서 가장 많이 생산도 하고 가장 많이 소비도 합니다. 맞습니다. 사 번 아프리카 국가에서 소비가 감소하고 있다. 자, these days 마지막 문장이요. These days 최근에 countries in Africa, 아프리카의 국가들이 have also increased, 또한 증가시키고 있다. 그들의 rice consumption, 쌀 소비를. 쌀 소비 감소 아니죠. 증가죠. 여기 증가시키고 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작년도 이 회 문제 볼게요. 파라다이스 리조트에 대한 설명과 일치하지 않는 거. 자, 일 번. 태국에 위치한다. Paradise Resort is located in Thailand. 파라다이스 리조트는 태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Thailand 태국이에요. 맞고요. 이 번 수영과 낚시를 즐길 수 있다. The resort is next to the ocean. 이거 아무 도움이 안 되고 You can enjoy 이 나왔네. 여러분들은 즐길 수 있습니다. Swimming and fishing. 수영하는 것과 낚시하는 것. 이 나왔네. 됐고요. 세 번째, 다이빙은 안전상의 이유로 금지된다. 여기 보시겠습니다. Also, 또한 there are many diving spots where you can observe colorful marine life. 좀 어려워 보이지만 있습니다. 많은 다이빙 지점이, 다이빙 할 수 있는 장소가 spot. 거기서 여러분들은 관찰할 수 있어요. 화려한 해양 생물들을. 안전상의 이유로 다이빙이 금지되나요? 이런 말 없습니다. 네, 정답은 삼 번일 거고요. 사 번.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을 먹을 수 있나요? 보겠습니다. The resort has restaurants where you can enjoy various dishes from around the world. 그 식당은, 아, 리조트는 식당들이 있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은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를. 전 세계에서 온 요리를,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어요. 됐네요. 됐죠? 예, 정답은 삼 번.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시고 기본 단어는 조금 공부해 주세요. 예. 자, 이제 십구 번 문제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와 이 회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 뭐예요? 글의 주제 찾는 문제 아닙니까? 글의 주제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최소 첫 두 줄 정도 안에 첫 번째 줄이나 늦어도 두 번째 줄까지 있고, 만약에 나열식으로 없으면 중간 이하까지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재작년에 십구 번 문제 어떻게 나왔는가 볼게요. 주제 일 번. 인간의 기본적 욕구와 특성, 운동 전 스트레칭이 중요한 이유, 합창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 성공한 사람들의 아침 시간 활용 방법. 첫 번째 분 갑니다. Recent research shows how successful people spend time in the morning. 다 나왔네. 예, successful people, 성공한 사람들, spend time, 시간, 시간, in the morning, 아침, 아침. 예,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돼요. 뒤에 읽어볼 필요가 없어요. 성공한 사람들의 아침 시간 활용 방법이고요. 그러면 재작년 이 회차 문제 어떻게 볼까요? 인터넷의 역할, 여름 피서지 추천, 외로움에 대처하는 방법, 청소년의 다양한 취미 활동 소개. 자, 문장 가보죠. Do you suffer from feelings of loneliness? 어이구, feelings, 느낌, 감정이죠. Suffer, 겪다, 고통받다. 당신은 loneliness, 이 단어가 좀 어렵죠. Loneliness, 이게 고독, 외로움이에요. 외로움의 감정으로 을 겪어본 적 있나요? 외로움의 감정으로 고통받은 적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기가 물어봤으면 자기가 답을 하면서 예, 해결책을 내죠. 응.
외로움에 대처하는 방법이에요. 여기서는 전혀요. 인터넷, 여름 피서지 이런 말 아예 없습니다. 예, 청소년의 다양한 취미활동 이 말 자체가 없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하시면 돼요. Feeling, feeling 이런 말 나오죠. 감정이에요, 감정. 감정. 음, 이게 감정이잖아요. 예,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작년 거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십구 번에 일, 이 회 문제 어떤 거 볼게요. 역시 십구 번 문제 주제 문제잖아요. 이렇게 볼게요. 일 회차 문제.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 지역문화 보존의 필요성, 해외여행을 할 때 주의점, 문화적 차이를 배우는 것의 유용성. 자, 보시겠습니다. 이 정도 나와야 되겠죠. When you go abroad, you may find yourself in a place where the people, language, and customs are different from your own. 이게 지금 첫 문장이에요. 첫 번째 문장. 여기서 답이 나오나요, 여러분? 첫 번째 문장. 사람들과의 소통, 사람들이란 말은 나오지만 소통 말 없고, 지역 문화 보존 필요성, 문화, 아예 이 말 없고요. 해외여행, 해외는 나와요. Go abroad. 단어 공부 열심히 하신 분. 해외로 갈 때 여행까지라고도 볼 수 있을까요? 주의, 오, 답 요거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네. 주의할 점 여기까지는 아직 안 갔어요. 사 번 문화적 차이를 배우는 것의 유용성. 문화적 차이 이 말이 안 나왔어요. 그러면 쉽게 답을 삼 번 탁 찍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네요. 함정 문제였어요. 함정 문제. 함정 문제. 여기까지 지금 답이 안 나와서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네. 음. 음. 뒤에 쭉 보세요. Learning about cultural differences can be a useful experience. 요게 답이에요. 여기. 요거는 밑밥을 깔아주는 거였고요. 여기 나왔어. 어. 문화적 차이에 관해 배우는 것은 유용한 경험일 수 있습니다. 문화적 차이 배우는 것 유용성. 답은 사 번. 단어가 여기 다 나와 있잖아요. 여기까지. 와, 정말 숭악한 문제였어요. 이렇게. 이게 앞부분은 뭐냐? 해외에 갈 때 여러분 낯선 곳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단 말이죠. 사람, 언어, 풍습 등이 여러분들이 겪고 있었던 그런 환경과 다른 곳에 있다라는 것을 발견해야 될 거예요 라고 지금 밑밥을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적 차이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유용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지금 써준 겁니다. 그 주제로 뒤에는 막 그런 말을 쓸 거예요. 문화라는 말이 또 나오잖아요. 문화, 그죠? 문화, 문화, 문화가 여러 번 나와요. 이렇게 두 번 이상. 십구 번 어렵고요. 얘가 어려웠으니까 이 회차는 조금 쉬, 쉬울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일 번. 옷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키가 커 보이게 옷을 입는 방법, 신체 치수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 나에게 어울리는 색상을 찾는 방법 했어요. 첫 번째 문장 보시죠. Let me give you some tips. 팁 좀 드릴게요. That could make you look taller. 여러분이 더 키가 크게 보이도록 만들 수 있는 팁을 드릴게요. You look taller. 키가 크게 보일 수 있는 <laughs> 방법. 여기인데요. 이 번. 딱 끝났네. 예, 끝났어요.
왜 그러냐면 뒤에는 더 읽어볼 필요도 없는 게 first, second 이런 말은 예시로 든 거예요. 안 읽어도 돼요. 요것만 가지고 답을 추론해야 됩니다. 되죠? 예, 십구 번까지 됐습니다. 얘가 좀 어려웠어요. 일 회가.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 어려웠나요? 안 그랬네요. 예, 오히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 회가 어렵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일 회가 어려웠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 회가 어렵고 일 회가 쉬울 차례가 됐네요. 자, 이십 번, 이십일 번은 찍기에서는 버리고 가는 문제예요. 어휘 문제라서 그렇습니다. 이십 번과 이십일 번은 어휘 문제라서 버리고 가는 그런 문제인데 정말 어려운데 혹시 모르잖아요. 혹시 모르잖아요. 음. 자, 여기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 일 회 이십 번과 이십일 번. Every blank is a step towards getting better. 모든 뭔가는 어디로 향하는, 더 나아지는 것, 향상되어지는 것으로 가는, 향상되어지기를 위한 과정이다. 그랬어요. Every love, 사랑, nation, 국가, village, 마을, mistake, 실수, 실수, 잘못. 예, 더 나아지는 것. 자, 뭔가 볼게요. People who improve themselves try to understand what they did wrong so they can do better the next time. 정말 어렵네. 사람들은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사람들은 노력한다. 이해하려고, 그들이 잘못한 것을 이해하려고, 파악하려고 노력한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잘할 수 있어요. 다음번에는. 야, 어렵네요. 그들이 잘못한 것을 알려고, 그들이 틀리게 한 것을 알려고, 또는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한답니다. 이쯤 되면 사랑이에요? 국가예요? 마을이에요? 잘못이에요? 계속 보겠습니다. The process of learning from mistakes. 어, 실수로부터, 잘못으로부터 배우는 과정은 makes them smarter. 그들을 더욱더 총명하게 만들어줘요. For them, 그 사람들에게는 every mistake, 모든 실수가 더 나아지는 쪽으로 가는 과정이죠. 음, 잘못, 실수가 되겠네요. mistake. 이렇게 나오네요. 좀 어렵죠? 자, 이십 번도 볼게요. I'd like to have a parrot as a 명사가 옵니다. 뭐뭐로 parrot을 갖고 싶어요. parrot을 뭐뭐로 갖고 싶어요. parrot은 앵무새인데 pet, 애완동물, word, 말, 단어, color, 색, 색깔, plant, 식물. 문제는 parrot이 앵무새인지 모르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쭉 보면 음, a parrot can repeat my words. 내 말을 따라할 수도, 반복할 수도 있어요. If I say hello, 내가 hello라고 말하면 it'll say hello. 그것도 hello라고 말할 겁니다. 안녕 하면 안녕하죠. 사실 이것도 어려워요.
Next, it has gorgeous colorful feathers. Gorgeous, 멋진보다 더 멋진, colorful, 화려한, feather, 깃털. 예, 새입니다. So just looking at it will make me happy. 예, 그것을 바라만 봐도 행복해요. Last parrots live longer than most other animals Uh, kept at home. 집에서 기르는 다른 에, 대부분의 다른 동물들보다도 더 오래 살아요. 다만 마지막에 동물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십일 번 좀 어렵죠. 예. 앵무새를 뭘로 기르고 싶으냐? 예, pet, 애완동물로 기르고 싶다라는 말입니다. 이십일 번은요, 전반적으로 단어나 문장 구조가 좀 어려웠었어요. Parrot 어렵죠. 예, pet 애완동물 어렵고요. 예, 어려웠습니다. 자, 그러나 이십삼 년도 이 회차 한번 보시죠. 자, letter, 예, 문자 또는 편지, position, 위치, emotion, 이모티콘이죠. 감정, population, 인구입니다. 이것도 문장 구조가 어려워요. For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the best blank for sleeping is on your back. 수면을 위한, 잠자는 것을 위해 가장 좋은 뭐뭐는 on your back, 여러분의 등을 대고, 등을 대고 눕는 것, 똑바로 눕는 것이다. 추측할 수 있는 말. 수면을 위해 가장 좋은 문자, 자세, 위치, 감정, 인구, 예, 위치, 자세예요. 수면을 위한 최적의 자세는 등을 똑바로 대고 눕는 것이다. 수면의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예, 그 말이에요. 조금 어렵죠. 예, 자세한 설명은 기출 해설 문제 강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일 번이요. Solve, dance, donate, promise인데요. Step, 여보요. 여러분 문제 나왔잖아요. 문제. Here are several steps to blank your problems. 여기에 있다 몇 가지 step 과정들이 여러분의 문제를 뭐뭐 할 과정이죠. 문제를 solve, 풀다, 춤추다, 기부하다, 약속하다, 문제를 풀다겠죠. 네, 정답은 solve. 얘는 참 평이했습니다. 얘도 좀 보면 그럴듯해요. 예, 포지션, 위치, 자세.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에 이십 번과 이십일 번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자, 그럼 작년은 어땠는가요? 이천이십사 년 일 회와 이 회 볼게요. 먼저 일 회 어려웠네요. Enjoy, 즐기다, rush, 급하게 서두르다, 급발진하다, rush, serve, 음식을 내놓다 또는 봉사하다, warn, 경고하다입니다. 자, 이십 번 eating dinner, 이게 주어고 동사입니다. 저녁 식사하는 것은 lasts a long time in France. 프랑스에서는 오랜 시간으로 지속됩니다. Because it is meant to be enjoyed with family and friends. 왜냐하면 저녁 식사하는 것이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기도록 의도가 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이구, 어렵네요. 저녁 식사하는 것은 시간이 오래 지속된답니다. 프랑스에서는.
서두르지 않아요. 오랫동안 가요. 자, French people, 프랑스 사람들은 이러한 과정을 뭐뭐 하지 않아요. 자, 먼저 여, 여기서부터 요 내용과 같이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프랑스에서 저녁 식사는 시간이 길어요, 짧아요? 길어요. 그러니까 이 긴 과정을 프랑스 사람들은 즐기지 않습니까? 즐기는 거지. 서브, 뭐 봉사하지 않아. 이거 말이 안 맞고요. warn, 경고하다, 경고하지 않, 아, 아니죠. 그럼 러쉬가 답인데 얘를 포함시키면 어떤 말이 되냐? 프랑스 사람들은 이러한 과정을 급하게 서두르지 않는다. 그죠? 러쉬, 급하게 가지 않는다. 그런 말이 됩니다. 느긋하게 한다. 정말 어렵죠. 예. 이십일 번이요. 얘도 어려웠어요. 이거 어렵고. 작년에 이십일 번. 자, in life, 인생에서 it's important, 중요하다. To take a blank for any choices that you make. 여러분들이 만드는, 여러분들이 내린 어떠한 선택에 대해서도 뭔가 뭐뭐 하는 것이 중요하다. 했어요. 여러분이 내린 선택을 뭐 하는 것이 중요해? 이게 명사가 옵니다. 일 번 conflict, 갈등, 분쟁. 이 번 desire, 염원, 욕망. 삼 번 help, 도움. 사 번 responsibility, 책임. 여러분, 여러분이 내린 선택에 대해서 뭐 하는 게 중요해요? 갈등을 일으키는 거, 염원을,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거, 도움을 take, take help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responsibility, 책임을 지는 것, 예, 책임진다. Take responsibility for, 뭐뭇을 책임지다, 담당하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정답 사 번. 어때요? 작년 일 회차 엄청 어렵죠? 예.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일 회차도 엄청 어렵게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죠. 작년도 이 회차 볼게요. 자, 에, can be blank, 여기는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Challenging, 어려운, 까다로운, 도전적인. Selfish, 이기적인. Independent, 독립적인. Wearable, 착용 가능한, 입을 수 있는, 그랬습니다. Filmmaking can be blank. 이 filmmaking, 영화 제작은 뭐뭐 할 수 있다. Because it requires careful planning and teamwork. 왜냐하면 그것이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신중한 계획과 협동심을. 음, filmmaking이 신중한 계획과 협동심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것은 뭐 할 수 있어요? 착용 가능할 수 있어요? 독립적일 수 있어요? 이기적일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예, challenging, 도전적인, 어려운. 정답은 일 번입니다. 얘도 어려웠네. 상당히 얘도 challenging 했네요. 예. 이십일 번은요. 자, common, 음, 형용사입니다. 흔한, 보통의, different, 다른, frequent, 잦은, 빈번한, wrong, 잘못된, 틀린.
What is a 쓰리디 printer? 쓰리디 프린터는 뭘까요? 지가 질문했죠. 답을 해야 됩니다. It's like a normal printer. 그것은 be like 뭐뭐과 같아요. 보통의 프린터와 같습니다. But 하지만 a little 이게 한 단어입니다. 약간은 뭐예요? 이, 이, 이 쓰리디 프린터가 닮은 점을 얘기했죠. 닮은 점. But 했으면 다른 점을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뭐하다? Different, 다르다. 해놓고 약간 다른 점에 대해서 first, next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역시 이십 번, 이십일 번은 여전히 어렵네요. 이천이십삼 년도나 이천이십사 년도나 이십 번과 이십일 번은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출문제 해설 강의 공부해 주시고 복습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이십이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마지막 점검해 보겠습니다. 열공하세요.